오늘도 영하 날씨에 노란 조끼 입고 칼바람과 싸우며 쓰레기를 줍다가 감기에 걸리고 허리를 숙여 풀을 뽑다 허리 무릎이 아파 병원에 가서 병원비와 약값이 월급보다 더 나오셨나요? 속사정도 모르고 이젠 제발 그만 일하고 집에서 쉬라고 말하는 자식들 눈치가 보여 아파도 아프다고 말하기도 힘드셨죠. 이제 더 이상 영하 날씨에 밖에서 쓰레기 줍는 일, 더운 날 풀 뽑는 일 말고 밖에서 일했을 때 보다 3배 더 벌면서 겨울에 히터 나오는 실내에서 여름에 에어컨 나오는 사무실에서 앉아서 할 수 있는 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런 일자리 다시 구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하셨죠? 요즘 몸도 예전 같지 않은데 이 추운 날씨에 밖에서 일하기 힘들까봐 걱정되시죠? 한겨울에도 히터 나오는 실내에서 한여름에도 에어컨 틀어져 있는 사무실에서 60, 70대에도 할 수 있는 신도 다니고 싶어하는 꿀보직이 있다고 하는데 알고 계셨나요? 정원은 정해져 있는데 입소문 타고 사람들이 몰릴까봐 담당관리 공무원도 쉬쉬하는 특급 비밀자리 슬기롭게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2026년부터는 앉아서 일하는 실내형 일자리가 대폭 늘어났습니다. 오전에 일하고 퇴근할 수 있어 친구들과 점심도 먹고 오후에는 건강관리를 위해 운동도 해도 저녁 시간이 남습니다. 이렇게 하루 종일 매어 있지 않고 하루에 34시간 따뜻한 실내에서 앉아서 안내만 하는데 월급 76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담당 공무원들도 가까운 지인들에게 만 쉬쉬하며 알려준다고 합니다. 왜 이런 좋은 정보를 사람들에게 알려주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이 정보를 들은 사람들이 모두 몰릴 정도로 경쟁이 치열해질 수 있는 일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기초연금 받고 있어서 일하면 오히려 손해야라고 생각되는 분들도 계시죠. 잘못된 생각입니다. 2026년부터는 월 120만 원을 벌어도 기초연금이 거의 깎이지 않는 새로운 구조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이건 제2의 월급이네. 맞습니다. 정말 과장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월급을 두 번 받는 것처럼 느껴지는 꿀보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신청만 잘해도 월급을 3배로 올리는 실전 전략까지 알려드립니다. 특히 중간에 나오는 합격률 85% 만들기 비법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보직에 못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그럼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시니어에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2026년 노인 일자리가 왜 바뀌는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도대체 왜 2026년에 이런 좋은 자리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 갑자기 나라가 돈을 더 주기로 한 건가요? 사실 이 변화는 우연도 아니고 단순한 정책 수정도 아닙니다. 대한민국 구조 자체가 바뀌기 때문에 생기는 변화입니다. 이 세 가지 이유를 들으면 대부분이 고개를 끄덕이실 거예요. 첫 번째 이유는 노인 인구 1,000만 명 시대가 열립니다. 2025년이면 길 가는 5명 중 1명이 65세 이상입니다. 이 규모에서 과거처럼 야외 중심 월 29만 원짜리 일자리는 더 이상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국가가 직접 실내 중심의 안정형 일자리를 만들지 않으면 사회 자체가 멈추는 상황이 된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안전사고 발생입니다. 정부가 공개한 통계를 보면 노인 일자리 안전사고의 73%가 야외에서 발생했습니다. 폭염에 쓰러지고 겨울엔 빙판길 사고가 이어지고 작은 부상도 어르신들에게는 큰 위험이 되잖아요. 이런 안전사고가 매년 발생되니 정부가 더 이상 밖에서 고생하는 일을 계속 유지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린 겁니다. 그래서 실내형을 절반 이상으로 늘리는 대역 개편을 2026년에 맞춰 시행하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사실 이게 가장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바로 사회 전체가 어르신의 경험을 필요로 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요즘 은행, 병원, 주민센터마다 키오스크 때문에 당황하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럴 때 천천히 따뜻하게 설명해 주는 분이 필요한데 젊은 알바생보다 경험 많은 시니어가 훨씬 친근하게 설명을 잘합니다. 정부는 이 경험의 가치를 인정하고 월급으로 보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서 2026년은 단순히 일할 자리 좀 늘어난 해가 아니라 노인 일자리의 판이 완전히 바뀌는 해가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일해도 월급이 많은 것처럼 느껴지는 실내 보직이 전국적으로 늘어나는 것이죠. 그럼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 궁금하시죠? 2026년에 나는 어떤 일을 할 수 있고 실제로 월급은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아시면 앞으로 어떤 일자리를 선택해야 할지 딱 한 번에 감이 잡히실 겁니다.
2026년 노인 일자리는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그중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월급이 29만 원에서 130만 원까지 무려 4배 넘게 차이가 납니다. 바로 이 차이를 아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실사례도 들어드릴 테니까요. 여기부턴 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공익형입니다. 가장 익숙한 형태죠. 동네 환경 정비 급식 보조처럼 사회봉사 성격이 강한 일자리입니다. 월급은 약 29만 원. 하지만 2026년부터는 공익형 안에서도 보육시설 보조 실내 정리 업무 등 체력이 거의 들지 않는 실내형 공익형이 대폭 늘어납니다. 즉, 공익형이라고 해서 예전처럼 무조건 밖에서 힘들게 일하는 구조는 이제 사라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린이집 정리 보조는 밖에서 일하는 게 아니라 교실에서 장난감 정리, 책장 정리 정도, 식사 시간에 자리 안내 정도만 도와주면 됩니다. 하루 3, 4시간만 일하고 월 29만 원에서 32만 원 수준으로 2026년부터 이런 실내 공익형이 크게 확대됩니다. 이 정도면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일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새로 늘어난 국민체육센터 실내 도우미도 있습니다. 청소기가 이미 돌아가 있는 곳에서 휴지통 비우기, 라커룸 수건 정리 정도만 합니다. 창문 닦기, 바닥 쓸기 같은 힘든 업무는 업체에서 따로 관리되기 때문에 시니어 분들이 부담 없이 일할 수 있습니다. 급여는 보통 월 30만 원 내외입니다. 즉, 2026년 공익형은 땀 흘리며 밖에서 일해야 한다가 아니라 실내에서 가벼운 보조 업무 중심으로 확 바뀌고 있습니다. 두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유형 바로 사회 서비스형입니다. 여기서 계속 강조드리는 쉽게 일해도 월급을 많이 받는 것처럼 느껴지는 자리가 바로 이 안에 포함됩니다. 중요 사항이니 끝까지 주목해서 시청해 주세요. 도서관에서 책 정리, 병원 안내, 주민센터 서류 정리나 분류 돕기, 키오스크 사용법 알려드리기 등 대부분이 에어컨 나오는 실내형 업무입니다. 근무 시간은 월 60시간 하루 3시간 정도이고 월급은 76만 원에서 많게는 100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이게 2026년 일자리 개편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도서관 사회서비스형은 책이 무거울 것 같지만 실제로는 반납함에서 나온 책을 분류대 위에 올려두기만 하면 됩니다. 정리 자체는 직원이 함께하고 어르신들은 도서 위치 안내나 공공예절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에게 조용히 주의를 주는 간단한 안내 역할이 많습니다.
월 80만 원 안팎으로 가장 인기 높은 자리죠. 또 하나는 병원 안내 도우미입니다. 휠체어 밀기 문서 접수 같은 힘든 일은 없습니다. 대부분이 수납창고 안내나 검사실 안내, 진료실 방향 안내 등 병원 위치 안내가 중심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근무하는 시간이 길고 근무 강도는 낮아서 월 90만 원에서 100만 원대까지 받는 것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시장형 사업단입니다. 조금 더 활기 있고 능동적인 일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잘 맞는 형태입니다. 예를 들어 팀을 만들어 카페를 운영하거나 반찬 가게를 열거나 손재주를 살려 수공예를 판매하기도 합니다. 다달이 정해진 액수의 월급은 없지만 성과에 따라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형태입니다. 네 번째는 민간 취업형입니다. 일반 회사의 사무보조로 들어가거나 시설 관리 경비 등 다시 직장인의 형태로 일하는 구조입니다. 월급은 87만 원에서 130만 원 수준으로 가장 안정적인 수입 구조를 형성합니다. 예를 들어 민간 취업형 사무보조를 보면 실제로는 복잡한 업무보다 문서 스캔, 우편물 정리, 출입증 안내처럼 단순하지만 꼭 필요한 일을 맡습니다. 하루 3, 4시간 근무하면서 월 100만 원 안팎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어 다시 직장 생활하는 보람이 생긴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네 가지 중에서 2026년에 가장 수요가 폭발하고 경쟁률이 가장 높은 유형은 단연 사회 서비스형입니다. 그 이유는 몸은 편하지만 월급이 크고 기초연금도 깎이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선택 하나만 바꿔도 월급이 두세 배 이상 달라지는 겁니다. 2026년 노인 일자리가 많은 분들에게 놀랍게 다가오는 이유는 일을 했는데도 일이 아닌 것 같다는 그 신기한 느낌 때문입니다. 실제로 일을 하고 계신 어르신들은 일을 갔다 오긴 했는데 이게 일인가? 라는 생각이 든다고 하십니다. 그만큼 몸이 편하고 부담이 없다는 뜻입니다. 하루 루틴이 달라집니다. 보통 9시쯤 나갔다가 점심 먹기 전 집에 돌아오니 일 때문에 매여 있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경로당에 모임 다녀오듯 간단한 일상입니다. 근무 장소도 완전히 바뀝니다. 도서관이나 복지관 주민센터처럼 에어컨과 히터가 잘 나오는 실내에서 앉아서 안내하거나 서류 작성 도와드리는 정도입니다. 예전처럼 바람 맞고 땡볕에 서 있고 오래 서서 허리를 혹사시키는 일들은 이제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편안한 공간에서 사람을 돕는 일이 그냥 자연스럽게 하루의 일부가 됩니다.
업무 자체도 어렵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살아오며 익힌 친절함, 차분하게 설명해주는 말투, 천천히 챙겨주는 배려가 그대로 업무 능력이 됩니다. 특별한 기술을 필요로 하지 않고 이미 내 안에 있는 경험들을 경력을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래서 일 같지 않게 느껴집니다. 가장 큰 변화는 월급입니다. 예전에 며칠 동안 서서 일을 해도 29만 원이었지만 2026년 사회서비스형은 76만 원에서 100만 원대가 흔합니다. 민간 취업형은 그보다 더 올라갑니다. 몸은 거의 쓰지 않고 월급은 두세 배 오르니 이렇게 쉽게 일을 해도 돈이 더 많이 들어오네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기초연금까지 거의 깎이지 않는 구조가 더해지면서 실제 체감 수입은 훨씬 커지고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이 완전히 갖춰지게 됩니다. 그래서 2026년 실내형 일자리는 누가 봐도 편한 일, 즉 쉽게 일해도 더 많이 벌 수 있다는 걸 깨달게 되는 구조가 그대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혹시 기초연금 깎일까봐 많은 어르신들이 노인 일자리 상담을 하게 되면 가장 먼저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일하면 기초연금 깎인다면서요? 그러면 차라리 일을 안 하는 게 나은 거 아닌가요? 이 걱정 때문에 좋은 일자리를 포기하는 분들이 지금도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2025년까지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2026년부터 구조가 완전히 바뀝니다. 핵심은 근로소득 공제입니다. 쉽게 말하면 버는 돈을 그대로 소득으로 잡는 게 아니라 일정 금액을 공제하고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월 120만 원을 벌더라도 상당 부분이 공제로 빠져서 기초연금 계산에 거의 반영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 현장에서는 사회서비스형으로 한 달 76만에서 100만 원을 받아도 기초연금이 거의 그대로 유지됩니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월급 받으면 연금 반토막 난다던데요. 이렇게 걱정하셨던 분들도 직접 계산해 보면 거의 차이가 없어서 깜짝 놀라십니다. 이 구조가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손해를 안 본다는 게 아니라 수입 구조가 더 생긴다는 점입니다. 기초연금은 연금대로 받고 월급은 월급대로 받으니 실제 체감 소득은 100만 원 이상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몸은 편한데 월급은 크게 오르고 연금까지 그대로 들어오니 이건 쉬면서 연급 받는 게 아니라 연금에 월급이 하나 더 생기는 거예요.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기초연금을 한번 깎이면 다시 올리기 어렵다고 알고 계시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근로소득으로 줄어든 부분은 일자리 활동이 끝나고 나면 다시 원래 기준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즉, 지금 일하는 동안만 아주 소폭 조정되는 것뿐이고 대부분은 그마저도 없습니다. 이런 구조를 모르고 손해본다는 말만 믿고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2026년에는 정확한 정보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결론은 아주 간단합니다. 2026년 노인 일자리는 기초연금을 거의 깎지 않습니다. 오히려 연금과 월급을 함께 가져가는 시대가 왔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26년 노인 일자리가 정말 특별해지는 이유는 월급이 오르는 것만이 아닙니다. 일자리 구조 자체가 완전히 새로 설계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뭐가 그렇게 달라지길래 신도 다니고 싶어 한다는 것일까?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나씩 설명드리자면 왜 2026년이 완전히 다른 시대라는 말이 나오는지 금방 이해하실 겁니다. 우선 하루 근무 시간이 정말 편하게 바뀝니다. 오전 3, 4시간만 일하는 방식이 표준이 됩니다. 체력 부담을 최소화하고 생활 리듬을 해치지 않도록 아예 제도적으로 바꿔놓은 것입니다. 환경도 달라집니다. 실내 일자리 비중이 52%를 넘기면서 예전처럼 바깥에서 땀 흘리고 추위 견디는 일은 거의 사라지게 됩니다. 안전 문제도 확 바뀝니다. 그동안 야외에서 사고가 워낙 많이 나다 보니 정부가 아예 실내 중심으로 구조를 이동시킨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큰 변화는 노인 일자리라 해도 이제는 공식 근로자로 인정받는다는 점입니다. 사회서비스형이나 민간 취업형에 들어가면 산재보험과 고용보험이 적용되고 근로계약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옛날처럼 그냥 도와주는 자리가 아니라 법적으로 보호받는 정식 근로자가 되는 겁니다. 일과 생활의 균형도 2026년에는 훨씬 좋아집니다. 오전 근무만 하고 오후는 병원 가고 장보기 하고 친구들 만나고 손주 보살피는 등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간을 설계할 수 있게 됩니다. 주말과 공휴일은 당연히 쉬는 구조이고 일정도 안정적으로 유지돼 생활 계획을 세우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변화들이 전체 예산 확대와 일자리 규모 증가와 함께 한 번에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이 정도면 일이 아니라 기회다. 2026년은 정말 그 말이 딱 맞는 해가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2026년 노인 일자리에 지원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쓰느냐입니다. 같은 조건이어도 신청서 작성 방식에 따라 합격률이 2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상담 오시는 분들 중 많은 분이 좋은 자리 앞에서 아쉽게 떨어지는 이유도 대부분 이 부분을 몰라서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다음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실천하시기만 하면 합격 대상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12월 초에 미리 전화하는 것입니다. 주민센터나 시니어 클럽에 연락해 우리 동네 실내형 일자리가 어떤 분야로 나오는지 물어보면 담당자가 예비 명단을 만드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름을 기억하게 됩니다. 이 한 번의 전화가 실제 배정에 의외로 큰 영향을 줍니다. 신청서에는 욕심내야 합니다. 1순위는 반드시 사회서비스형으로 적고 2순위와 3순위도 모두 채워 넣어야 합니다. 복수 신청을 하면 선택이 넓어져 합격률이 크게 오릅니다. 실제로 한 곳만 적으면 60% 되지만 세 곳을 적으면 80%가 넘습니다. 근무 시간과 지역도 넓게 쓰는 것이 좋습니다. 오전만 가능이라고 좁히지 말고 오전과 오후 모두 가능이라고 적으면 담당자가 배정할 수 있는 자리가 훨씬 많아집니다. 근무지도 집 근처 한 곳만 쓰지 말고 걷기 편한 세 곳 정도를 적어두면 배정 확률이 눈에 띄게 올라갑니다. 건강 상태는 숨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하다면 그대로 적어두는 것이 오히려 유리합니다. 담당자가 그 정보를 보고 실내형 자리로 우선 배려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공익형에 배정되더라도 그건 실패가 아닙니다. 1년 성실히 일하면 경력이 쌓여 내년 사회서비스형 지원 시 가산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한 단계씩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2026년 노인 일자리는 여러분의 하루를 다시 새로운 생활 리듬이 됩니다. 일주일에 몇 번 오전 3시간만 다녀와도 안정적인 월급이 들어오고 기초연금까지 그대로 유지되니 걱정보다 여유가 먼저 생깁니다. 내 나이에 할 수 있는 일이 이제 남아있을까? 이렇게 고민하던 분들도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2026년의 일자리는 체력이 아니라 친절과 경험을 가장 큰 가치로 인정합니다.
여러분이 평생 쌓아온 삶의 지혜가 그대로 월급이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시기가 정말 결정적인 때입니다. 주변에 1960년 대생 가족이나 친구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혜택을 받으셨다면 다른 분들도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공유 버튼 한번 누르는 것만으로 누군가의 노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구독을 해두시면 앞으로 새로운 정보가 나올 때마다 바로 알려드립니다. 2026년에도 제도가 계속 바뀝니다. 새로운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슬기롭게는 여러분의 노후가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평생 열심히 일하신 만큼 마땅히 받아야 할 혜택을 모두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건강하세요.